안녕하세요. 썬더입니다. 오랜만에 방송이나 찍어볼까 했는데요. 이렇게 방송을 찍었습니다. 방송 칠 건데요. 먼저 소개할 앱이 있습니다. 먼저 마인크래프트 마스터라는 앱이 있는데요. 여기 신기한 점은 마검을 이렇게 소환할 수 있습니다. 더 백이죠? 신기하죠? 이게 바로 마검인데요. 음, 이게 진정한 마검. 이게 제가 옛날에 하던 그 마검 생태 실험 있잖아요. 어, 그거 필요 없어요. 이거 있으면 됩니다. 음, 음, 음. 그다음 갑바를 추가. 갑바를 한번 해봅시다. 갑바를 한번. 아, 이건 제 시계 소리고요. 음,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놓고 마갑옷을 입어야지. 음, 입고 있어. 음, 이거밖에 안 되고. 이렇게 그동안 쓰레기를 보고 있었더니 이게 좀 시끄럽죠? 제가 집이라서 좀 안 나오니까 밖에서 하고 있습니다. 또 마감 소환할 텐데요. 이렇게 여러 가지. 그냥 한번 속도를 봅시다. 속도. 와우, 완전 빠르네. 그 삼삼 손길 붙으면 이거 나뭇잎까지 캐버리는데 안 캐지네요. 삼삼 손길 안 붙지. 그럼 곡괭이 한번 위력을 봅시다. 음, 곡괭이 위력을 보면 하나하나 보내요. 와우, 대박이네요. 완전 빠르죠? 음, 저거는 마검 생태 실험할 때도 이만큼, 그, 이만큼 빠르긴 안 됐어요. 그럼 살충이 백이 붙은 걸 한번 해보죠. 이 정도는 돼지한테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은데? 돼지고기 완전 많이 나올 것 같다. 뭐야, 밀치, 밀치기 전에? 우와! 이런 마검 보셨습니까? 돼지고기가 이만큼 나오는 거예요. 대박이죠. 이 마검 대박이죠. 대박이죠. 그럼 한번 이 마검, 이 마갑옷의 능력을 봅시다. 능력치 큐브에 들어가서 스톤을 육십사 개 소환하고 타고 올라가서 떨어져 보겠습니다. 한번 떨어져 보죠. 저도 이 실험은 한 번 안 해봤습니다.
아, 일단 빨리 해주고. 근데요, 제 시계는요, 일 분이 지나면, 어, 띠, 삐비비비비비 이렇게 하더라고요. 좀 해결할 수 없는 방법이 있나요? 해결할 수 있다면 좋지만. 됐다. 떨어져보자. 아플까? 오, 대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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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, 반, 어, 한 칸 남기고, 어, 내구도 넣는, 안 달았어! 대박이네. 내구도 안 다네요. 그럼 이건 다 소개해드렸고요. 제가 야생종기를 하러 온 게 아니라요. 그냥 마검을 소개해주고 싶어서 온 거예요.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마스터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지금 여러분들도 음, 음, 마검 소환하고 자기 마음대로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정말 good이에요, good. 알겠죠? 그럼 이로부터 썬더의 마검 실험이었습니다.